아유, 고생했어. 아, 참, 이 먹고 사는 게 뭔지 병원도 못 가고 이거 목이 아파갖고 이거 아유, 배운 게 도둑질이라 참 안 하고, 안 하면 또 안 할 수는 없고 하자니 또 목구멍이 또 기스가 나오고 또 갈라지고. 이해하시면서 들으셔야 돼. 어, 목이 지금 많이 갈라졌네. 아까 병원 가니까 병원 선생님이 내일 오라고 하네 또. 아이, 급하니까 조금 이게 만져달라고 했더니 내일 와서 한번 보자고 하네. 어떻게 또 목구멍을 또 안에 또 이제 내시경 갖고 이렇게 쑤셔서 볼란가 어쩔란가 내일 보자 그래갖고 내일 예약이 돼 있네. 내일 이제 아침 일찍 눈 뜨면 이제 병원부터 가갖고 요 목을 좀 치료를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아. 근데 깨꼬리 같은 진짜 목소리인데 오늘은 남자처럼 이럴 거예요. 그래도 이해를 해야 해요. 어, 목이 아파서 어쩔 수가 없네. 어, 인생아 잠시 잠깐 여기 머물렀다 쉬었다 가거라 하는 노래가 있어요. 그거 한 곡부터 출발할게. 차렷 참이슬 인사드립니다. 인생아 갑시다. 그래도 박수 쳐주면은 아픈 게 커버가 돼. 어, 박수 쳐봐봐. 아스 하나 둘 셔이너 둘 둘 셔이너 아스 그래 저 오빠처럼 지금 웃으면서 얼마나 인상이 좋아. 웃으면서 박수 치니까 따봉이다 진짜. 지, 지, 지. 인생아 인생아 내 인생아 잠시 잠깐 쉬어가자. 몰라 내 노래다 너둘이나 쉬어보자. 마디마디 엮인 사연 그 세월 속에 얼마나 울었던가 고된 인생이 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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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던 인생이 어 상처 아오. 좋다. 아이고, 박수 쳐주니까 목이 좀 진정이 되는 것 같으네. 뭐든 가수가 중요하다. 찌리리찌 아싸라미야. 춤도 잘 춰 내가. 잘 돌아가잖아. 찌찌찌찌찌 찌 찌 아 청춘아 청춘아 내 청춘아 잠시 잠깐 쉬어가자. 못다 내 노래다 너 둘이나 쉬어보자. 마디마디 엮인 사연 그 세월 속에 얼마나 울었더냐 고된 인생길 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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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던 인생길 보상청 다워. 마디마디 엮인 사연 그 세월 속에 얼마나 울었더냐 고된 인생길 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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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던 인생길 보상청 다워. 이야 참 이거 만원 줬었어. 받기는 받았다마는. <laughs> 아니 또 안 받으면 또 주는 사람 또 이제 손이 또 이제 미안스럽잖아. 또 그래서 또 주는 것도 예의상 받네. 나는 사실 진짜 돈은 진짜 안 좋아하는 여자 중에 내가 한 년이요 진짜. 아 진짜요. 나는 돈이 돈 같지 않게 보여요. 왜냐면 이건 종이로 만드는 건데 나 종이 짝으로 보이지 이게 돈으로 안 보여 내 눈에는. 그래도 에? 아니 아버지 주는 게 아니고 이분이 줬는데 이분이 아버지 줘버리면 또 기분 나쁘지. 응? 그래도 이제 예의상 내가 받는다고 안 해요. 돈은 안 좋아하는데 요거 갖고도 식구들도 나눠줘야지. 나는 안 갖더라도. 아이고 아버지 또 가져가시오 그만. 가져가세요. 응? 아니요. 아이고 돈 안 좋아하는 년이 어떻게 오빠한테 돈을 달라 그래요. 응. 오빠가 뭐 이제 자기가 이제 마음에 이제 있으면 한 개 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말고 이러면 되지 뭘 그 자꾸 다 돈 돈 그러면 돈에 눈이 멀어서 안 되네. 아이고 주시네 또 고맙고로. 아이고. 아유 역시 오빠는 나의 스타일이요. 하나 돈 엄청 좋아요. 아따 오빠 고마워. 오빠가 꼽아주려고? 꼽으세요. 아 대박에도 꼽지 말고 요즘은 여기다 꼽는 거요. 대가리에 꼽는 건 맨날 얘기요. 음. <laughs> 충성.
깔끔하잖아, 깔끔해 그냥. 아이고, 그래서 고마워 오빠. 오빠도 또 이렇게 참 잘생겨서 코가 어떻게 코가 그렇게 높아요. 미국 놈 초코로 굵직하니 길쭉하니. 남자는 자고로 코가 길고 두꺼워야 돼. 근데 연장도 튼튼하다 그러대. 보신 안 했지만. <laughs> 에? 아니 나는 이제 수천년라 그런 걸 모르는데 이제, 이제 엄마들이 하는 소리가 그러더라고. 야야, 남자가 코가 길고 두껍고 크면 연장도 두껍고 좋다 물고 일하는 거야. 나는 뭔지 몰라. 아직까지는 남자 손을 안 타봤기 때문에 그 말이 뭔지를 몰라. 근데 엄마가 그러더, 그러더라고. 엄마 맞아? 저 봐봐, 엄마 맞는 게 보다. 이야, 엄마, 엄마는 좋겠다. <laughs> 아버지 코가 높아갖고. 아유, 그한 십칠 층 아파트 정도는 돼요. 엄청 높아요, 키가 코가. 아유, 근데 이제 <laughs> 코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근데 엄마한테 잘해주세요. 요즘은 신랑들이 요 마나님들한테 잘해요. 요즘은 여성상위 시대요. 맨날 아버지들 술 먹고 여자들하고 막 할 그때는 지났어. 지금은 여자들이 큰소리 빵빵 치고 여자들이 돈 관리하고 재산 관리하는 시대요. 네? 이도이 그도이라. 그렇지. 이도이 그도이고 그도이 내도이고 니도이 내도이고 내도이 니도이고 그렇지 뭐. 그래도 돈 관리는 이 아버지한테 맡기면 안 되겠다. 돈을 너무 잘 쓰네. 근데 엄마가 관리해야 쓰겠다. 엄마가 아, 한 푼 더 주려고. 아유. <laughs> 아이 기분, 이야 진짜 돈 관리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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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어쩌고 줄 때 빨리 낚아채야 된다. 낚아채. <laughs> 마음 변하면 또 썩 들어간다니까. 아 재빠르지. 내 꼽아서 내는 순간 싹 낚아채버리잖아. 생각할 시간을 주면 안 돼. 생각할 시간을 주면 안 돼. 아유 사모님 진짜 고맙습니다. 이럴 때 큰절 하나 드릴게. 아유 돈 관리 진짜 엄마 잘한다. 이야 집안 말아먹었다. 집안 말아먹었어. <laughs> 그래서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 한 개 해줘야지. 어, 엄마 뭔 노래 좋아해요? 연모. 이야 진짜 나 진짜 엄마 연모 시킬 줄 알았어. 다 분위기가 있잖아. 분위기가 분위기가 꼭 고상하니 아버지는 진짜 잘해야 되네. 오늘 오만 원어치 해주시오. 오만 원어치. <laughs> 오빠 진짜 잘하시오. 아이고 인물도 좋고 언니가 인상이 참 좋게 생겼네. 어, 연모 신청곡입니다. 차려. 돈 오만 원 준 언니한테 대가리 숙이고 경례. <laughs> 연모가 연모. 박수, 박수 치면서. 아시고 인생은 이렇게 돈에 너무 시달리고 매달리지 마라. 이렇게 웃으면서 사는 게 최고로 복 중에 복이라 했네. 그렇지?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마. 당신은 떠났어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좋다. 아이씨고 샤샤. 아유, 쓰고는 무대가 너무 넓어갖고 한참 돌아다녀야 돼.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마. 당신은 떠났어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경례.
아이고, 잘했죠? 야, 이렇게 잔잔한 노래가 참 요 시간은 땡기네, 땡겨. 한 번 듣고 두 번 들어서 자꾸 자꾸 이렇게 땡겨야 되네, 노래는. 한 번 딱 들어갖고 실증 나는 노래보다 이렇게 자꾸 부르면 부를수록 땡기는 노래가 좋아. 엄마 어떻게 모자를 그렇게 예쁜 걸 쓰고 오셨어? 아이고, 시장에 요런 어디서 이렇게 이쁜 거 샀다? 아, 나 한 번만 써보면 안 될까? 야, 진짜 탐이 나서 그래, 엄마. 아니, 딸내미가 사뒀어? 허허. 아유, 시장에 어찌 이렇게 이쁜 놈을 샀디야? 응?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아씨, 안 어울린다 카네. 엄마 안 어울린디야. 아니, 엄마가 더 잘 어울리는 갑죠? 아유, 시장에 엄마가 나보다 더 잘 어울려. 그거 갈 때 주세요, 나. <laughs> 엄마 뭔 노래 좋아해? 여자 일생 한 곡 해줄까? 울고 넘는 박달재. <laughs> 그래요. 울고 넘는 박달재를 합시다. 어디 아버지요? 신랑이요? 아니요. 남의 집 사람이요? 아, 그렇구나. 엄마가 쫓겨나갖고 안 보인다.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와. 그냥 울고 넘는 박달재 한 곡 갑니다. 자, 경례 박수. 자, 박수 치면서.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정든산 박달재 울고 넘는 그리워 좋다. 무난한 저리가 그저에 산이는 왕건이 집을 지으 고개마다 어기마다 울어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자, 아사. 장엄이 구름 삼고 나를 두고 가는 이를 돌아올 이야기야 사랑에 이구나 좋다. 도토리 물을 소리춤에 받아주면 슬코 우는구나 박달대에 큰 아다저다 어찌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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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아이고 오셨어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 식구들은 다 이렇게 챙겨주느라고. 아유, 지금 막 오신 거예요? 아이고, 일찍 일찍 출근하시지. <laughs> 뭐 하시느라고 지금 야간 출근하셨네. <laughs> 요 앉으시오, 앉으시오. 아이고, 또 멀리서 또 이렇게 또 이슬이 또 보신다고 또 이렇게 그 이쁘지도 않는 얼굴 낯장 봐서, 봐서 말라고 자꾸 오시는지 모르겠네. <laughs> 송곳이로 가는. <laughs> 그래도 이렇게 찾아오신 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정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졸도마다 그라사 thank you. <laughs> 멀리서 오신 손님은 이렇게 인사법도 틀리잖아. 인사법도 틀려. 그 노래 한 개 더 해줄까? 아, 혹시 신청할 노래 있어요? 어? 어? 보약 같은 친구. 아까 제가 했는데 또 하면 자꾸 아버지 먹었던 거 자꾸 먹으면 질리고 안 좋아, 맛도 없고. 안, 저, 안 먹고 저 새 걸로 먹어야 자꾸 맛도 쪽쪽 땡기고 그런 것이지. 천년지기 있으면 뭐 어려운 거 하시냐, 나 진짜. <laughs> 그래, 천년지기 해, 천년지기. 천년지기 하도 하고 고장난 벽붕알도 하고 두루두루 이제 엄마들 좋아하는 식성에 맞는 노래도 내가 해드릴게. 엄마 집에 가봐야 별 할 일도 없잖아. 어? 집에 가봐 하려고 신랑 뒤치다거리만 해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꾸지하게 이제 박수 치고 놀고 가면은 이제 스트레스가 풀리네. 집구석 들어가는 순간 스트레스 쌓여갖고 진짜 아이고 나 어머던 엄마는 세상에 이슬아 니, 니 거 노래 잘 듣고 공연 잘 보고 집에 딱 들어간 순간 신랑 낯짝 쳐다보는데 우라통이 터져갖고 우라통이 터져갖고 다시 스트레스 받아 다시 기 나왔다 그러더라고. 그런 엄마들도 계시더라고. 이게 괜히 들어가면은 스트레스 받으니까 저, 저 할아버지 잘 때 그때 곱게 들어가고 옆에 살짝 자면 되네. 그래 엄마는 이제 우리 끝날 때까지 새벽 두 시까지 앉아있어. 그래 이제 같이 퇴근시켜줄게. 아이고 뭔 노래라 했어? 천년지기. 아이고 알코올 치매기가 있어. 자꾸 깜빡깜빡 한다 야. 깜빡깜빡해. 그래 천년지기 가요. 차려. 경례. 경례는 내가 해 내가. 자 바퀴 내리면서 후후! 친구야 가! 자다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체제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아사 좋다 샤 쾅쾅 아싸 힘이가 힘이가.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체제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건배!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체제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친구야, 반갑다. 아이고 참말로 입에 쪽쪽 붙는다. 쪽쪽 붙어 아주 그냥. <laughs> 아이고 얼마나 이쁘게 잘하는지 진짜. 같은 노래라도 이렇게 그냥 목구멍에 기스 나도 요 목구멍에 핏대가 여러 핏대가 쏟는다 쏟다. 아이고 노래라는 것은 요 백구, 백구년부터 시작해서 쫙 땡겨 올려야지. 요 목구멍에 핏대가 쭉 서는 게 요렇게 노래가 제대로 나오네. 이제 노래는 어떻게 맛을 내냐의 차이가 엄청나게 나네. 이거 잘했어요 못했어요? 이 정도면 진짜 잘이었지. 목구멍 기스 났는데도 진짜 한 곡을 하더라도 최선을 다하네. 최선을 다해. 다른 사람 같으면 한 백, 백원에 갖고 한 닝기를 꼭 가만 누워있네. 이 씨발놈 아프다고 일도 안 하고. 그 나는 깨를 안 부리잖아. 이게 <laughs> 아니, 목구멍이 아파도 내일 그냥 목구멍이 그냥 기스가 나고 쓰러질 망정. 나는 하루를 살아도 최선을 다한다. 차려 경매. 고맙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제 이렇게 또 반응이 좋을 때는 뭘 하나 또 팔기는 팔아야 되네. 뭘 파냐면 내 씨디를 한 개 줘. 씨디를 한 개 줘. 여기 이제 목이 이제 결결해서 그렇지. 야 안에 이제 저거 준비하시오. 그 씨디 하나 그 내 노래 틀어줄 거이. 요 뭐냐면 디스코 메들리 참이슬 골드 짱. 요거는 작년에 나온.